안녕하십니까, SHA.L입니다. 오늘은 다산에 왔습니다. 다산. 오늘 약간 쌀쌀한데 날씨가 뭐 겨울이니까 추운 건 당연한 건데, 제가 왕숙천 앞에 나와 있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다산의 가장 북서쪽, 저는 지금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서 임장을 시작할 거고요. 지금 시간이 12시 15분, 영하 3도입니다. 12시 16분. 다산은 제가 지나가면서 자주 본 곳인데 도시 전체를 돌아보는 건 처음이고요. 여기 보세요. 야, 왕숙천. 야, 물 많다. 이게 날씨가 안 좋을 줄 몰랐는데 좋으니까 엄청 파래요. 야, 우리들 이 날씨에 쟤는 체온 유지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무리 그게 기름막 있다고 하더라도. 왕숙천 부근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쫙 있고, 여기 공원들이 저 남쪽까지 쫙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일단 남쪽으로 내려가서 남쪽부터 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들 많은데 오늘 이제 간만에 겨울 날씨 같아요. 상가의 무덤, 눈물의 공실. 아파트랑 상가 기사만 엄청 올라오는데 부정적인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부정적인 기사가 많아질수록 가격은 올라간다는 거. <laughs> 다산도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규제 지역에서 벗어나면서 풍선 효과 꿈틀대고 있습니다. 다산이. 제가 뭐 1회 때도 얘기했지만 망했다 망했다 소리가 많이 들릴수록 이제 거기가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 사실 올 초에 왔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죠. 어떻게 보면은 2025년 마지막을 다산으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상가랑 아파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을 좀 위주로 보고 싶어요. 경기도 도시의 장점이 뭡니까? 서울과 다른 어떤 한산함, 어떤 그 시골의 정취와 신도시의 느낌을 한꺼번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파트랑 상가의 중점을 조금 덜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도서관, 공원들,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다산의 장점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다산의 어떻게 보면 부촌 전원주택들이 몰려있는 다산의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여기 이쁜 건물들이, 카페인가 보다. 많죠? 예. 여기도 카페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가 이제 조금 사시는 분들, 예. 그래서 이쪽에 좀 굉장히 예쁜 건물들이 많습니다. 황금산 정상 가볼까? 와, 이 날씨에 등산을 할 줄이야. 황금산 등산로, 이름도 황금산이야. 서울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보면 남양주가 상급지는 아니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전원주택 하면 이제 양평, 가평, 북한강 뭐 이쪽으로 전원주택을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 다산의 전원주택은 어떻게 보면 초상급지죠. 서울 바로 옆에 있는 신도시 전원주택, 신도시의 모든 인프라를 누리면서 이 전원에 이 한산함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물론 돈은 있어야 됩니다. 야, 한강입니다. 저기 한강. 한강 보이죠? 한강뷰네. 여기 있는 이거 뭐야, 유보라 같지? 딱 봐도 이 유보라부터 저기 인스빌 여기 다 한강뷰 아파트인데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거든요. 여기가 예쁜 건물들이 많아서. 근데 지금 막아놨어, 차단기로. 사람도 못 들어가게 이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곳인 것 같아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 뒤에 공원도 잘 돼 있네, 생각보다. 포토존. 야, 포토존 안 가볼 수 없죠. 뒤에 운동기구들 보이고 키 재는 거 보이고, 제가 180. 아, 경치 좋다. 이게 왜 포토 스팟인지 알겠어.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뭐 상권 이런 거보다는 이제 다산만의 좀 특색이 뭐가 있을까, 그런 거를 찾아보는 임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또 다산 정약용님의 본거지 아닙니까? 그래서 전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크기를 자랑하는 다산도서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12월의 마지막 날인데 뭐 업로드는 내년에 되겠지만, 아, 전원주택 살고 싶다. 뭐 관리비 많이 나온다고 하시는데 관리비 걱정 없을 만큼의 돈이 많고 싶다는 뜻이겠죠? 예, 이쪽이 이제 전원주택 단지가 되게 이쁜데, 예, 조금 막아놔서 들어가 볼 수는 없어요. 한강이 보이는 건물들, 반도유보라. 네, 여기 택지 입구에 차들 들어가죠. 예쁘다 건물들. 여기 한강 보이고, 다산 한강 반도유보라. 야, 한강을 무조건 넣어야죠. 아, 저기 보세요. 한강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강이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제 오른쪽에 이쪽에 보이는 아파트들이 전부 한강뷰라는 거. 다산에 이제 지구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지구랑 진건지구. 우리가 이제 잘 아는 8호선 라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그쪽이 이제 진건지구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지금지구. 뭐라고 써야 돼? 루체? 어쨌든 엄청나게 이쁩니다. 밑에 기둥 두 개 딱 올라가 있어서 뭔가 전망대 느낌이 물씬 나는 유기농밀 100%. 아, 여기 조용하고 좋다. 그 게임에서도 GTA 같은 거 해보면은 이렇게 약간 언덕에 전원주택들이 딱 몰려 있고 밑에를 내려다보지 않습니까? 다산한강 유보라 정문이고요. 딴 데는 다 그늘인데 경찰서만 지금 햇빛이, 야, 경찰서가 이렇게 운치 있을 수 있나? 여기 와인 있고, 안녕 테니스, 안녕 다산 리버 테라스. 아, 리버 또 붙었죠? 예. 한강뷰라는 소리예요. 여기 밑에 상가들 잘 돼 있고요. 여기가 황금산. 나무 봐, 너무 저거 소나무들 미쳤는데? 여기 다산 한강 초등학교, 금강 펜테리움이 뒤에 보입니다. 금강 펜테리움. 이 옆에 다산 한강 유치원, 그리고 뒤에 택지들 쫙 있고, 뭐 컴포즈 이런 가게들 밑에 꽉꽉 차 있습니다. 모서리에 파리바게뜨, 모파, 이디야 커피 보이고, 일로 올라가 보자. 지금 6개에 올라왔습니다. 밑에 차들 보이고 금강 펜테리움, 그리고 저 건물은 저거 지식산업센터인가? 엄청 멋있는데? 또 택지들 쫙 있네요. 상가 택지. 여기 학원들 엄청 많네. 이쪽도 뭐 학원들 많고, 저기 다산 한강중학교가 있네요. 예, 초중고가 여기 다 몰려 있어서 그래서 저는 뒷골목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손이 너무 시려. 일단 다이소 가서 장갑을 좀 사도록 할게요. 다이소가 여긴 없고 좀 가야 돼. 금강 펜테리움인데 충분히 한강 보일 것 같아요. 여기도 신한 인스빌 퍼스트 포레, 포레 중에 제일 먼저 지었다는 얘기겠죠? 마운틴 뷰겠죠?
다산은 대표적으로 8호선이 들어와 있죠. 예, 근데 여기가 9호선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강동, 하남, 남양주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저쪽이 왕숙 2지구. 여기서 9호선을 지나서 왕숙 2지구를 지나서 왕숙 1지구로, 왕숙 1지구는 9호선 정거장이 4개나 됩니다. 엄청나게 길어서 왕숙이 기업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첨단 미래도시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그쪽에 회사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다산도 분명히 반사 이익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죠. 야, 광장 크다. 확실히 경기도 아파트들은 중앙광장이 엄청 커. 아, 오늘 날씨 좋네요. 쌀쌀한데 날씨는 좋으니까 따뜻하고 날씨 안 좋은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그 다산 신도시의 중간에 호리병 부분, 손잡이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 손잡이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굴다리 통과하면은 이제 북쪽. 아, 엄청 대단지네. 신안 인스빌 퍼스트포레. 아, 여기 뒤에 산 있고 view는 뭐 초록초록 하겠네요. 지금 평일 지금 3시쯤 됐는데 아, 참 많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교통이 조금 빡세. 그러니까 다산 내에서야 뭐 다니는 건 상관없는데 문제는 다산에서 나가는 거, 그리고 다산으로 들어오는 거, 그게 출퇴근 시간에 예, 엄청 막힙니다. 그래서 왕숙이 빨리 개발이 돼야 돼. <laughs> 예, 지금은 사업성이 좀 애매하고 왕숙지구 개발되면은 어쩔 수 없이 자산들이 좀 많이 생겨서 원활해질 것 같아요. 예, 결국은 돈 아니겠습니까? 와, 등에서 땀나. 손만 시려. 빨리 다이소 가야 돼. 이게 남양주 체육문화센터. 그리고 이쪽에 그 방음벽 뒤에 바리케이트 쳐놨죠? 타워크레인 올라가 있고, 여기가 이제 고등학교, 지금 고등학교가 2027년 3월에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 황금산 청림공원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뭐 축구장, 야구장 뭐 이런 것들 있어요. 테니스장 뭐까지 아시죠? 예, 다산 에일리넷들도 과거에 또 많이 거론이 됐었던, 제가 다산 주민은 아니지만 다산에 지하철역이 아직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임장하고 나서 지하철 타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예, 돌아올 수가 없어. 땡큐버스, 땡큐버스 엄청 많네. 땡큐버스가 뭘까? 야, 요즘에 방음벽들 너무 잘 돼 있어. 신도시들은 이제 방음벽 뭐 필수잖아요. 옛날에는 이런 게 어딨어. 그냥 매연하고 뭐 소음 다 맞는 거지. 요즘 뭐 이런 게 다 잘 돼 있어서 축구장 좋다. 야, 강원도에서 공차는 느낌? 그러니까 다산의 장점이 그거죠. 서울권인데 강원도 신도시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양쪽의 장점을 다 섞었다. 물론 <laughs> 양쪽의 단점도 다 섞긴 했습니다. 바람이 안 불다가 그늘만 들어오면 바람이 더 부네. 솔직히 이 정도면 겨울치고는 안 추운 게 맞습니다. 예. 임장을 계속 했는데 영하의 날씨에 지금 돌아다니는 거는 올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쭉 맑더라고요. 그 추우면 맑아. 공식이 있습니다. 그게 과학적으로. 여기가 본격적으로 또 도시가 시작되는데, 아, 좋다. 여기 축구하고 싶다. 겨울에 조심하셔야 돼요. 준비 운동 열심히 하셔야 돼. 잘못하면 뼈 부러집니다. 이쪽에 상가 건물들 엄청 높게 많네요. 예. 밑에 파리바게뜨 여기서도 보이네. 벤티 보이고. 다산이 상가가 많아요. 애초에 계획될 때부터 상가가 많이 계획되긴 했어요. 이게 2008년부터 시작된 프로젝트라서 지금지구랑 진관지구가 택지 개발지구였어요. 보금자리 주택으로 개발이 되다가 2013년인가 보금자리 주택이 엎어지면서 진건지구랑 지금지구랑 합해서 그냥 다산 신도시로 가자. 그때부터 이제 다산 신도시라는 명칭이 붙게 됐어요. 근데 그때는 부동산 광풍이었으니까 짓기만 하면은 분양이 바로바로 됐으니까, 그리고 장사도 잘 됐잖아요. 근데 이제 그 역풍을 지금 이제 맞고 있죠. 오늘은 이제 다산의 희망편이기 때문에, 아, 나 너무 추워. 나 손 시려. 나 집에 갈래. 남양주 남부경찰서. 야, 경찰서 엄청 크네. 경기 북부경찰청. 법률사무소 건물 있고, 농수산물품 관리원, 저기 주차타워 보이고. 아, 요즘 교회들이 디자인이 갤러리야, 갤러리. 경기도 구리 남양주 교육지원청. 여기 관공서들이 많아요. 부동산 이름이 9호선 부동산이야. 아, 이쪽에 9호선이 들어올 거를 염두에 두고, 야, 이쪽에 또 상권 들어왔습니다. 물론 여기가 지금 있는 호재들 다 된다고 하면 다산이 괜찮은 곳이라고 느껴져요. 근데 아직은 좀 많이 기다려야 된다. 그거 다 되려면은 한 2030년 초반까지는 가야겠죠? 다이소 지하 1층 오픈. 3층이 다 영화관이구나 이게. 야, 저기 컴포즈 간판 엄청 크네. 내가 본 컴포즈 커피 간판 중에 제일 큽니다. 컴포즈 빌딩 다이소 지하 1층. 이게 요즘에 진짜 다이소만 한 게 없어. 솔직히 우리 동네에 아무것도 없는데 백화점 받을래 다이소 받을래 하면 저는 다이소 받을 것 같아요. 물론 크다는 전제하에. 물론 뭐 스타필드 정도 복합 쇼핑몰이면은 당연히 훨씬 좋겠지만 그냥 단순히 백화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다이소 매장 입구는 우측으로 들어가면 있습니다. 다이소 매장 입구. 다이소 매장이 없어요. 와, 다이소가 크구나. 다이소가 엄청 크네. 다이소에서 나왔습니다. 반대편에 그 택지들이 보이는데 상가택지. 그리고 지금 공사하는 구간이 지금 이 경의중앙선이에요. 요거를 지금 복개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이쁘게 가꾸겠죠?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게 저기 다산 정약용 도서관. 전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크기래요. 그래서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청나다. 여기 오피스텔 건물 두 개, 힐스테이트 학교같이 생겼는데 학교겠죠? 예. 여기 구도심과 다산 신도시의 경계. 이쪽이 도농이에요. 아파트들이 그냥 쫙 서 있네요. 그래서 웬만한 육군들이 한국에 쳐들어오기 쉽지가 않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수도권 전체가 요새인 거야. 아파트 공화국이라서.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위주의 도시 구조를 우리가 분단 국가고 휴전 국가니까 근본적으로 계획한 게 아니야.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도농중학교. 스타벅스가 딱 반겨주네요. 둥가 붕어빵. 어? 제목이 야, 여기 도농 쪽 아파트 어마어마하네. 그 당시에는 여기가 이제 신도시였고 다산은 완전 시골이었겠죠? 근데 완전 천지개벽했지. 모서리에 또래주로가 있네요. 오늘 모바가 아니고 모뚜 서브웨이. 서브웨이 있으면은 좋은 동네예요. 건강까지 챙기는 도시. 그 옆에 이삭 토스트 있고, 오지 커피, 샐러드 국 반찬. 야, 이 건물은 뭐야? 디자인 죽이는데? 여기 이디야 커피 있고, 여기가 이제 상가택지들이 몰려 있고 아래쪽에 예쁜 카페들이 많네요. 경의중앙선 다산 신도시 도농 양정간 철도 복개국 건설공사. 여기가 완공이 돼야 이쁘겠죠? 야, 이거 뭐 지은 지 조금 된 것 같은데 그 당시 때, 야, 이거 뭐 삼청동 느낌 나는데? 여기가 이제 다산 정약용 도서관. 야, 크다. 커요.
아무튼 뭐 다들 공부하시니까 요 좀 보고, 뒤쪽에서 쭉 돌아서 판호선 라인 쪽으로, 여기 또 대형 공원이 있다고 그래서 공원을 또 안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 의정부 지방검찰청 남양주지청 경기시청자 미디어센터. 야, 이쪽에 관공서들 진짜 많아요. 배터리 갈고 가겠습니다. 뒤쪽으로 오니까 상가택지들 엄청 많구나. 여기 항상 지나다닐 때 아파트만 보이니까 아, 뭐 아파트만 있네 라고 생각했는데 다산에 대한 이미지가 뭐 그렇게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돌아봐야 돼. 관공서 뒤쪽에 이제 주차장이랑 공원인 것 같은데 어딜 둘러봐도 초록초록해요. 저기 또 아파트 올라가네. 내년부터는 조금 영상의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푸르지오. 야, 여기도 대단지네. 잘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파트 올라가고 있고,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이 도로가 북부간선도로입니다. 북부간선도로. 저는 여기 푸르지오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나가볼게요. 경기도 아파트답게 중앙공원 크고요. 동간거리가 여유가 있어요. 배랑 앵두인가? 이거 이쁩니다. 비와도 이렇게 잘 씻겨 내려갈 것 같고. 유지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아파트 오면은 아, 이쁘다 이거보다 저거 관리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서 관리에도 용이한, 그리고 유행을 안 타는, 오래 써도 유지관리 비용이 적게 드는 이 아파트 내부의 최고의 조경은 그냥 넓은 잔디공원. <laughs> 공간이 최고죠 뭐. 여기 운치 있는데? 좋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시니어 클럽 있고, 금교초등학교. 여기 조경이 괜찮네요. 제스테리아 심플하고 큼직큼직하고 튼튼하고 유행 안 탈 것 같고, 도로 양쪽으로 구도심, 신도시. 야, 참 신기해. 이런 거 보면 이 도시 경계를 딱 보면은 이 극명한 차이 이런 게 되게 재밌어요. 북부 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남호수공원 안 가봤는데? 북부간선도로 나오자마자 또 상가택지가 있네요. 이쪽부터 공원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공원 따라 가보려고 오늘 좀 작정하고 오긴 했거든요. 할리스가 생각보다 되게 요지에 딱딱 자리 잡고 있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할리스 이쁘다 매장. 그냥 간판까지 쫙 둘러쳐져 있잖아요. 건물주들도 좋아하거든. 이렇게 인상적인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근데 여기 상가택지 진짜 큰데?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어울누리 근린공원이래요. 아, 길쭉하게 돼 있구나. 경기 유니티 공간복지 혁신모델 시범사업. 이런 게 있어? 신기한 거 있네. 이 학원들 많이 들어와 있네요. 한마음 정육식당, 케이크하우스. 뭐 하나 먹자. 수고하세요. 네.
순살꼬치 하나 주실래요? 맛있어. 집에서 시켜 먹으면 이 맛이 절대 안 나. 임장하다 먹는 이 치킨 맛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정도면 거의 흑백요리사 결승 진출 맛. 이 맛있는 합성 첨가물의 맛. 임장 끝나면 이 칼로리는 다 태워서 없어질 겁니다. 이 볼이 얼어서 턱이 잘 안 움직여요. 잘 먹었다. 다산 지금 경기주택공사에서 지은 거군요. 여기 놀이방이 있고 어머니들 와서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여기 공원 따라서 쭉 가면은 다산 북쪽까지 갈 것 같은데, 아, 오늘 잠 잘 오겠다. 머리가 띵하고 좀 머리가 복잡할 때가 있거든요. 임장 한번 오면은 싹 사라집니다. 결국 나의 나약한 정신력. 인간은 몸을 움직이라고 만들어져 있어요. 효율적인 동물이거든요, 인간이. 안 쓰면 뭐 심장이 제일 중요하니까 나머지 심장에서 먼 쪽부터 다 죽입니다. 그래서 근육이 쪽쪽 빠지기 시작하죠. 심지어 뇌세포도 서서히 죽기 시작해. 그래서 운동 안 하면 머리도 나빠진대요, 실제로. 그래서 요즘에 런닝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런닝도 과하게 하면 안 좋대. 그래서 하루 5km 정도가 건강을 유지하기에는 딱 좋은데, 이제 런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5km에서 이제 멈출 수가 없. 아, 전반적으로 여기는 컴포즈 커피도 크다. 파리바게뜨보다 컴포즈가 더 커요. 여기 과일 가게 이렇게 앞에다가 과일 쌓아두고 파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나 이런 게 좋더라. 뭔가 첨단 신도시지만 약간 재래시장 같은 그런 느낌이 섞여 있는. 뭐 이쪽에 가게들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공원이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도심 중앙에. 저기 도시와 도시를 잇는 육교 보이죠? 저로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꽃다비 유치원. 야, 이름 이쁘다. 꽃다비. 신도시의 이 넓은 공원, 이게 서울과의 차이점이지. 5분 안에 갈 수 있는 공원이 있냐 없냐, 이게 되게 큰 것 같아. 그리고 서울은 공원이 있어도 복잡해요. 아, 뭔가 고요하고 명상을 즐길 수 있는. 저쪽 뒤부터 공원이 쫙 이어집니다. 공원 끝나는 지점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다산 새봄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육교 이쁘네요. 곧 있으면 해질 것 같다. 자연엔자인가 저거? 이편한 세상. 다산이 상가택지가 진짜 많구나. GH 경기주택도시공사. 동강거리 보세요. 이렇게 띄엄띄엄. 야, 이거지. 이게 아파트야. 도시를 내려다 볼 수 있고 여기 길이 좋네요. 예. 오늘 날씨도 좋은데 조금 춥긴 하지만 아, 또 이 검지랑 엄지만 추워. 여기 택지들 되게 크다. 평수가 구역이 커요. 야, 공원 크다. 이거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와, 공원이 굉장히 입체적이네. 산치고는 언덕 같고 언덕치고는 산 같고. 아, 또 저기 <laughs> 전망대 있네. 전망대 안 올라가면 또 직무유기라 올라가겠습니다. 와, 진짜 조용하다 여기. 저번에 감일 갔을 때 생각나네요. 치킨 괜히 먹었나? 먹고서 바로 빠른 걸음을 걸으니까 조금 부대끼네. 하지만 금방 소화됩니다. 여러분들 겨울에 칼로리 소모가 더 큰 거 아시죠? 겨울에 똑같이 먹으면 쭉쭉 빠집니다. 근데 똑같이 안 먹어. 겨울에 보통 더 먹더라고 사람들이. 아, 눈부셔. 전망대 다 왔습니다. 미니 전망대.
저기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 8호선 나올 것 같아요. 이거 금속으로 바꾸면 더 관리하기 쉽지 않나? 나무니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게 공공시설은 나무가 관리하기 힘들어. 근데 이거 되게 <laughs> 효율적으로 잘 졌네. 남은 재료들을 재활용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입체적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공원 중에 제일 입체적이었던 게 파주 운정신도시, 거기 호수공원. 야, 거기는 막 절벽 있고 막 다리 있고. 근데 여기도 굉장히 입체적이네. 여기 또 수중놀이터가 있고 아이들 뛰놀고 있습니다. 아이돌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도시 다산으로 오세요. 아파트가 대체로 제가 몇 개 들어가진 않았지만 동간거리가 넓고 중앙공원이 큽니다. 그냥 참고로 다산 홍보 영상 아닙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야, 신기하다 이거. 저기 엘리베이터가 보이는 게, 이거 인조가 아니네. 천연이었네. 아, 원래 있는 돌을 살렸구나. 이 단층. 달 보이세요? 야, 달이 너무 선명해. 춥긴 한데 상쾌하다. 물론 이제 해가 져서 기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역세권까지 가서 번화가를 좀 본 다음에 대장아파트를 지나서 왕숙천까지. 오, 여기 잔디공원. 야, 여기 개 산책시키신다. 야, 어마어마하게 넓은데? 야, 이 정도는 돼야 산책할 만하지. 오, 여기 소나무들 잘 관리돼 있고, 이 뒤쪽. 야, 잠깐만, 이게 실제일 리가 없지. 이건 인공인 것 같아. 그쵸? 실제 바위들 주위로 인공 바위를 이렇게 좀 싼 것 같아. 겉에 인공 폭포, 여기 폭포가 흐르나 봐요. 아, 야, 다산이 준비를 많이 했네. 여기 또 무슨 건물이 있네. 공원관리과, 휴양시설관리과. 아, 여기 커피숍도 있어요. 위에 열상 산수폭포. 야, 이 흰색 나무 이거 뭐죠? 이게 자작나무인가? 멋지다. 빨리 가긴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해가 안 보여. 아파트들이 워낙 높으니까 저 위에도 전망대가 있나 보네. 공원관리과, 휴양시설관리과, 남양주 함께 돌봄센터, 카페 있고, 여기 온실 있네요. 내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아파트 반 학교 반인데? 여기 무슨 이벤트 하기 좋겠다. 테이블들 그냥 엄청 크게 깔아놨네. 남양주 정원문화박람회 정원여행. 진짜 서울에선 볼 수 없는, 야, 이 녹지 공간. 아, 제가 또 좋아하는 또 턱걸이, 여러 가지 또 운동을 할 수 있는 바들이 설치돼 있고요. 밑에 인조잔디 잘 깔려 있고, 여기 테니스는 아니고 배드민턴. 이쪽으로 다산고등학교, 다산중학교, 다산초 다 있는 것 같아. 아이파크. 이것도 연식이 좀 있어 보이지만 그래도 가격이 안 떨어지겠다. 이거는 학교가 붙어있는 학군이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상권이 이제 쫙 보이죠? 그 말은 곧 8호선이 가까워 오고 있다. 지금 여기서 공원이 끝나지가 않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공원, 저쪽까지 공원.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상가 건물과 아파트 대신 공원 위주로 경기도 신도시의 장점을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대망의 8호선 라인. 여기 근데 여름에 물이 다 흐르려나? 여름에 안 와봐서 모르겠는데 물이 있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이게 관리가 쉽지가 않거든요. 인구가 더 늘긴 해야 돼. 여기서부터 8호선 라인까지가 이제 메인 상권이라고 봐야겠죠. 여기 메인 상권이니까 빠르게 또 공원, 상권, 아파트 그리고 역세권. 여기 뒤쪽도 이제 상권인데 저녁에 또 술 한잔 하시겠죠, 이쪽에 와서? 여기 공원 아기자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기자기 이퀄 돈. 이게 다 돈이에요, 관리하려면. 이 편한 세상 다산. 와, 여기 공원에 스피커에 음악이 나와요. 오세영 고등어학원. 여기 원장님께서 감다살이네. 샤브샤브 본다. 이 뒷골목까지는 제가 안 들어가 볼게요. 메인 상권만 빠르게 훑겠습니다. 여기 학원 건물 어마어마하네요. 야, 대체학원도 있어. 저기 이름이 학원 많습니다. 학교가 많으니까 학원도 많고. 저게 자이 같죠? 예, 대장아파트. 다산공원 뭐 있다고 해서 뭐 얼마나 크게 서 했는데 제가 졌습니다. 최고 번화가 옆에 굉장히 큰 공원이 짜임새 있게 쫙 나열된 모습. 요거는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슬슬 이제 불들 들어옵니다. 병원도 많고 허리업 정형외과 여기도 있네요. 안양에서 본 것 같은데 다들 이제 저녁 드시러 슬슬 모이시나 보다. 여기가 이제 슬슬 역세권이 시작되니까 다산 선형공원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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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다산역 8호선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자연앤 푸르지오, 그 옆에 GH 있고요. 경기주택도시공사 약자 GH. 저쪽이 그러니까 오산천입니다. 오산천. 예, 직진하면 오산천. 8호선 다산역 1번 출구입니다. 전 역을 봤으니까 그 뒤에 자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아파트들 여기 다 역세권이에요. 예. 누나가 홀딱 반한다. 얼마나 반했을까? 여러분들 한솥도시락 직접 가서 드셔보셨나요? 가서 먹는 거랑 주문해서 먹는 거랑은 예, 한 2배 차이 납니다, 맛이. 저는 한솥도시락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도시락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가서 먹었거든요. 일하면서 이제 좀 시켜 먹다 보니까 시간 지나면 여기 공터 있죠. 여기도 뭔가 건물이 올라갈 것 같은데 역 광장 보이고 다산역 4번 출구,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대장아파트답게 LED가 박혀 있습니다. 아파트 앞에. 그 밑에 뭐 엄청나게 많은 가게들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가 근데 번호키를 찍어야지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냥 내부만 빠르게 돌고 지나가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상권이고 역세권이고 대장 아파트라는 거. 네, 아무튼 역세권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제 슬슬 입이 안 움직여요. 이 다산 진건대시장이 마주보고 있고요. 뭐 여기도 초역세권이니까 가격대가 좀 있겠죠. 그 건너편에 다산자이 폴라리스가 보입니다. 예. 아이비파크, 여기는 폴라리스, 뒤에 반도유보라 보이네요. 반도유보라는 정말 특징적인 색깔이 딱 있어. 반대편에 또 공원이 보이고요. 이게 용적률 보니까 기부 체납이겠죠? 이제 한 블럭 벗어나니까 확실히 조용하네요. 여기는 이제 헤어, 아트, 수학. 아, 여기도 학원이 많네. 퍼니판, 메가커피, 오마댕, 투썸 플레이스 보이고요. 이제 왕숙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신호등이 없네. 예, 여기 카페 장사 잘 됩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봐. 지금 제가 보이는 다산의 서쪽이죠. 이렇게 왕숙천이 있고 왕숙천 주변으로 이렇게 공원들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산 하늘초등학교 보이죠? 그리고 저 뒤에 수자인 보이고. 그래서 이 공원이 왕숙천 인접 남북으로 이제 쫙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왕숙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위로 올라가면 이제 왕숙 1지구가 나옵니다. 아, 이제 해 지고 있다. 야, 해 지면 엄청 춥겠지? 해가 지려고 하니까 엄청 감성적이네. 제가 임장해본 소감은, 다산이 은근히 공원이 많다. 여가 편의시설이 이제 많이 생기고 있다. 그리고 교통은 왕숙지구 완성이 돼야 좀 뚫릴 것 같고, 9호선 소식은 제가 뭔가 확정되는 그런 기사가 뜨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왕숙지구가 오히려 들어오면 뭔가 여기에 입지가 더 떨어지는 게 아니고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여기가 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잘 됐지 않습니까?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샤르였습니다. 바이.